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짜 아는 것이다. 논어 위정편에 나오는 말인데요. 공자가 제자인 자로에게 안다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겠다며 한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면 적어도 자신을 속이지는 않게 됩니다. 이로부터 새로운 배움의 방법도 알 수 있는 거고요. 겸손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데 있지 않습니다. 겸손은 사실을 올바로 파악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는 일이자 동시에 지식의 한계를 기꺼이 인정하는 일입니다. 모른다고 말하는 것을 꺼리지 않으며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을 때 기존 의견을 기꺼이 바꿀 수 있는 거죠. 겸손은 결국 자신을 위하는 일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건 생각을 바꾸기가 그만큼 어렵기 때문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민주당 대변인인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권향엽 국회의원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가 제팔 회 학생 오케스트라 페스티벌 지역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구름 많고 한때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가 석유화학산업 구조 개편을 위해 최대 삼백칠십만 톤 엔씨씨 감축을 요구하면서 여수산단이 주요 부담을 떠안게 돼 기업들이 감축 논의에 착수했지만 지원책 부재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전라남도가 노인 돌봄 종사자들에게 폭염과 한파 시기 각각 십만 원씩 연간 이십만 원의 안전 확인 수당을 지급합니다. 순천시가 오는 이십팔 일까지 연양뜰 도시개발사업 이 차 토지보상 협의를 진행하고 실시계획 인가를 거쳐 연내 필지 분양에 나섭니다. 어제 오전 순천시 별량면 한 금속 가공업체에서 대표인 육십 대 남성이 용접장비 기계를 화물트럭에 옮기다가 기계에 깔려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가 제팔 회 학생 오케스트라 페스티벌 지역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요?
네, 지난 십사일 경남 함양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 제팔 회 대한민국 학생 오케스트라 페스티벌 지역 부문에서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가 최우수상을 받았는데요. 전국 칠십여 개 연주단체가 참가한 가운데 전남 지역 오케스트라가 최우수상을 차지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 네.
올해 창단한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는 여천초와 여수북초 재학생 일흔세 명 그리고 졸업생 다섯 명까지 모두 일흔여덟 명으로 구성돼 있는데요. 원래 두 학교는 각각 학생 오케스트라를 운영했지만 학생 수 감소로 단원 모집과 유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여수북초는 이천이십삼 년 교육부 학생예술동아리 페스티벌 본선에 이 전남 대표로 오를 만큼 실력을 인정받았지만 이 단원이 이십 명도 채 안 돼 한계를 느꼈고요. 이 여천초 역시 코로나십구 여파로 단원이 스물여덟 명에 그쳤는데 대부분이 악기를 막 배우기 시작한 신입 단원들이었지만 일 년 만에 실력을 키워서 이 전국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하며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네.
결국 두 학교는 연합을 결심하고 지난해 전남 학생 오케스트라 페스티벌에서 첫 합동 연주를 선보였던 걸 계기로 올해 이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를 정식으로 창단했습니다.
네. 이 학생 수 감소 때문에 두 학교 모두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군요. 그래서 이렇게 합치기로 한 거고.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식 엠오유를 체결한 두 오케스트라는 매주 토요일 여천초에서 파트별 연습을 하고 공연 전에는 여수북초에서 합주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거리였는데요. 두 학교가 십 킬로미터 넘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 지도교사들이 매번 학생들의 악기를 직접 차량에 실어 옮겨야 했고요. 학생들 통학에도 불편이 뒤따랐습니다.
그랬겠네요.
또 연합 운영에 대해서 처음에는 일부 학부모들이 거부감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선보인 두 오케스트라의 첫 합동 무대 이후 학부모들이 적극적으로 응원에 나서면서 여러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런 성과의 바탕에는 지도교사들의 열정과 노력이 크게 작용했는데요. 여수 여천초등학교 오케스트라 범준영 지도교사의 말을 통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시죠.
우선 이 학교에 이제 부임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게 학생들 좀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많이 늘리는 거였거든요. 또 이제 전국대 수상 경력이 있는 선생님들께도 이제 끈질기게 제가 부탁을 드려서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케스트라 학부모 도우미가 있어서 제가 학생들 지도에만 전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시고요. 또 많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토요일마다 본인 자녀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도 함께 이제 챙겨주시면서 제가 이 활동을 이어갈 수 있었고요. 작년에 가장 힘들었던 것이 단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악기가 부족해서 단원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제 전라남도 교육청에서 악기뱅크라는 이제 사업을 추진하면서 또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었고요. 여수에는 이십 개가 가까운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어, 우리 지자체 여수시청에서도 다른 지역에서 비해서도 굉장히 많은 예산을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이번 수상의 배경에는 학생, 학부모, 그리고 또 지도하신 선생님, 그리고 지자체의 노력까지 더해진 결과였군요. 어, 특히나 이 과정에서 학생들이 가장 기뻐했을 것 같습니다. 수상 소식을.
네, 그간 힘든 여건 속에서도 열심히 연습하며 두 팀이 하나로 어우러진 과정 자체가 이 아이들에게도 큰 도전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수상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다고 합니다. 여천초 육 학년 장하인 학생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처음엔 진짜 너무너무 기뻤어요. '아, 그동안 노력한 게 헛되지 않았구나.' 싶어서 되게 뭉클했고 뿌듯했어요. 같이 열심히 한 친구들이랑 선생님 생각도 나서 더 감동적이었고 무대에서 연주한 순간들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또 재밌는 게 저희 학교는 금관이 조금 부족하고 북조는 목관이 조금 부족했는데 서로 딱 채워주면서 맞춰가니까 음악이 더 풍성해지고 같이 연습하면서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힘들기도 했지만 그만큼 재미도 있고 보람도 컸어요. 이제는 후배들에게 잘 넘겨줘야 하는데 후배들이 더 멋지게 잘해줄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오케스트라가 계속 이어지고 더욱 흥행했으면 좋겠어요.
육 학년 학생이다 보니까 후배들 걱정을 하는군요. 이, 이 학생 말처럼 앞으로도 오케스트라가 이 운영이 지속되기 위해선 지역사회의 관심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전남에는 올해 기준 백삼십삼 개의 학생 오케스트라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대부분 초등학교에 집중돼 있고 중고등학교는 그 수가 적어서 이 연계와 지속성이 좀 부족합니다. 여기에 학생 수 감소와 예산 또 전담교사 부족 문제 등이 겹치면서 많은 학교, 학생 오케스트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네.
예, 그런 가운데 이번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의 창단과 성과는 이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 다른 학교와 또 지역의 하나의 모델이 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계속해서 범준영 지도교사의 말 들어보시죠.
저희가 이제 연합팀을 만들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활동을 할 수 없는 건데요. 여수 관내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오케스트라는 열다섯 개나 되는데 중학교는 네 개뿐이어서 학생들이 하고 싶어도 이제 학교가 없으니까 음악 활동을 이어갈 수가 없었는데, 어, 이 팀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중학생들도 이렇게 많이 오게 됐고요. 그리고 아마 내년에는 더 많은 학생들이 더 함께 할 것으로 생각되고, 저희 관내에 있는 다른 초등학교나 이제 중학교에서도 저희가 안내를 해서 함께 하자고 이게 권유를 해볼 생각입니다. 저희 사례처럼 우리 전라남도 그 공교육 안에서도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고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앞으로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 힘을 모아 만들어낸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수상이 아니라 지역 학생 오케스트라가 나아갈 길을 보여준 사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앞으로도 학생들이 음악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학교와 지역사회 또 지자체가 꾸준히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 같고요. 이 여수 청소년 윈드 오케스트라가 전남 학생 오케스트라의 새로운 희망이자 또 좋은 본보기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새롭게 민주당 대변인에 선임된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권향엽 국회의원과 전남 동부권 산업위기 그리고 전남 국립의대 설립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권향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당에서 중책을 맡으셨습니다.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요즘 엄청 바쁜 일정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팔월 이일 저희가 임시전당대회를 하고 바로 인선 들어가고 뭐 일정이 굉장히 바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당대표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가는 이 여정에 대변인이라는 직책을 맡게 돼서 감사하고요. 그만큼 책임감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정치인으로서 한 걸음 더 성숙된 발걸음을 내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변인은 당의 목소리를 국민에게 전달하는, 국민과 소통하는 그런 자리인데, 이 의원님께서 특히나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나 역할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뭐 특별하게 제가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나 역할이라기보다는 특별하게 뭐 그런 거는 없고요. 대변인은 당의 목소리를 국민에게 전달하는 자리이기도 하지, 할 뿐더러 국민의 목소리와 늘 갖다가 잘 경청하고 전달하는 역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그 지역 저를 비롯해서 나머지 다른 또 대변인들도 이렇게 있습니다만 저는 좀 더 섬세하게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민주주의의 뿌리인 호남의 국회의원이고 또한 어, 당직자로서 오랜 경험도 있으니까 우리 지역을 대변하는 것, 그런 것도 좀 더 어, 마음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대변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중앙당에서 역할이 막중하다 보면은 지역구에 좀 할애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줄지 않을까 뭐 이런 지역 구민들은 이제 뭐 지역에 대한 애정 뭐 이런 부분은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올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좀 보완을 해 나가실 건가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지금까지 어, 금기원례를 저는 꾸준히 실천해 왔습니다.
아, 네.
그런데도 이제 우리 지역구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정작 눈앞에 안 보이면 많이들 서운해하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늘 고민입니다.
아,
어, 그리고 어, 대변인이 된 이후로도 아직까지는 이 금기원례의 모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부득이한 경우는 어, 뭐 영상통화라든가 줌 온라인 회의라든가 등 다양하게 소통 매체를 활용, 활용할 병행해서 활용할 계획이고요. 또한 뭐 방송 노출이라든가 그런 것도 어, 보완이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여간 직접 대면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 모두를 흐트러뜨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노력해 가겠습니다.
대변인이 되시고서도 주말에 금요일에 지역에 와가지고, 어, 지역민들 만나는 그런 자리는, 어, 계속 해, 예, 계속해 나가시겠다 이 말씀이시군요.
계속해 왔습니다.
어, 지역을 대변하는 역할, 아, 좀 전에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지금 지역 산업의 위기가 지금 매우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석유화학뿐만 아니고 또 철강산업 이 모든 부분 전남 동부권의 중추의 역할을 하는 산업들인데 이 산업의 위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어제 또 그 석유화학 산업 위기와 관련해서 기재부와 산자부에서도 단호하게 그 입장, 정부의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말씀하셨다시피 전남 동부권의 철강산업과 석유화학산업이 다 심각한 위기 국면에 직면해 있습니다.
네네, 그랬죠.
그런데 노동자와 경영자의 입장차도 확실하게 있고요. 정부와 회사의 입장 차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구윤철 장, 그 기재부 장관께서 석유화학 산업을 두고 굉장히 강도 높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석유산업, 화학산업이 직면한 공, 과잉 공급 문제는 어, 이미 예측이 되어 왔었는데 과거 호황에 취해서 오히려 설비를 증강, 증설했고 고부가 전환까지 실기를 하는 어려움에 직면했다 하고 강하게 질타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석유화학 기업과 대주주는 뼈를 깎는 자구 노력을 해서 어떻게 어, 사업을 재편하겠다고 하는 것을 정부에다가 내라고 하는 역할을 이야기를 했, 주문을 했습니다만 다행스럽게도 여수시가 지난 오월에 산업부가 산업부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이 되었고 고용부의 고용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도 지정이 되었습니다.
네. 네네, 그랬죠.
그래서 고용유지 지원금이라든가 생활안전자금 융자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차별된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물론 철강산업 같은 경우도 지금 팔월 이십오일 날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도 합니다만 관세 문제가 여전히 풀리지 않아서 큰 위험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전남 동부권의 이런 석유화학 산업과 철강 산업의 위기가 이것이 단순하게 전만, 전남 동부권의 위기만으로는 보지, 저는 보지 않습니다.
아.
광양, 여수, 목포, 거제, 창원, 울산, 포항이 다 마찬가지인데 남해안의 제조산업 전체가 위기 있기 때문에 보다 경쟁력 있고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에 대한 투자 개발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중앙정부와 지자체 기업이 하나가 되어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제조업을 어떻게 대전환시켜 갈 것인가에 대한 어, 처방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제조업의 전반적인 아, 대전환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의원님께서는 관련해서 이제 K스틸법, 일명 K스틸법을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네.
이 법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까?
네, 저희가 그, 그 K스틸법의 법 명칭이 철강산업지원특별법입니다. 저희가 국회에 그 철강포럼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책임연구위원을 맡고 있고, 어기구, 당진의 어기구 의원과 포항의 이상희 의원이 공동대표로 맡고 있습니다. 이 포럼에서 주관을 해서 여야 의원 백육 명이 어, 공동 발의를 해서 그 K스틸법을 저희가 팔월 사일 날 발의를 했고요.
네네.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당론으로 추진하겠다고 당대표께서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법에다가 제가 조금 더 내용을 더 추가해서 별도 대표 발의를 그제 했는데요. 그 내용은 그린스틸 클러스터 내에 있는 발전 사업자가 클러스터 내에서 전력시장을 거치지 않고 직접 전기 사용자에게 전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요즘 산업용 전기 요금 때문에 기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에, 그래서 이것을 보완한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철강산업 탈탄소화의 핵심 과제인 수소 환원 제철에 필요한 청정 수소를 생산하는데 전력 공급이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아.
어, 지난 유월 이십육일 날 그 팔천백사십육억 원 규모의 한국형 수소 환원 제철 실증 기술 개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거든요.
네.
예, 그러면 앞으로 그 연구개발 예산이 내년부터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수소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정책적 지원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 굉장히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 방금 이제 수소 환원 제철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런 신기술 전환 과정에서 국회와 정부가 또 추가적으로 또 지원해야 된다면 어떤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법안이 발의해놨습니다만 빨리 통과를 시켜가지고 어, 이러한 내용도, 내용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적절하게 추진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런 점에서 어, 실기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것을 통해서 철강 자체가 철강 생태계가 제대로 구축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신기술 전환을 통해서 탈탄소 부분 그리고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모두 이뤄낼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게 해가야 하는 방향성이고요.
네.
결국은 어, 이러한 신기술로 전환해 가기 위해서는 예산이 제대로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음.
어, 실증 사업을 위한 그 예산이 내년도부터 차질 없이 잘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잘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전남 국립의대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국립의대 설립이 국정과제에 포함이 됐고 제일 중요한 대목은 이천이십칠 학년도 정원 배정이 될 것 같은데 이 전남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전남이 반영될 수 있도록 어떤 전략들을 좀 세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그 국정기획위원회가 마무리되어서 여기에서도 국정과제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천이십칠 년도 개교를 위해서는 지금 목포대와 순천대 통합이 우선 순조롭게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복지부와 교육부의 도움도 절실합니다.
아.
그래서 어, 향후 규모는 어떻게 할지, 이후 병원과는 어떤 연계를 할지 모든 것이 지금 한꺼번에 검토되어야 하는 부분이고요. 오늘 출범하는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 내에 호남발전특별위원회에서도 아마 이러한 문제들이 함께 논의되고 방향 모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 내용 가운데 하나가 이제 지역 의사 인력 확충, 공공의료 강화 이런 부분이 좀 포함이 좀 됐는데 이걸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건 또 뭐라고 보시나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재정과 인프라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은 의사 한 사람에게 십억을 줘도 오지 않는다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음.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혼자 의사가 와가지고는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의사로서 의술을 제대로 지역에서 어, 펼칠 수 있도록 하려면은 좋은 환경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공공의료 인프라 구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이 지역구 얘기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의원님 연결되니까 저희가 <laughs> 질문하는 이 주제들이 좀 매우 다양한데 이 순천시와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 그러니까 순천의 다른 지역구인데 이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이 의원님께서도 순천 지역을 대표하는 또 다른 지역구 의원이신데 이 문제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 모든 선출직 공직자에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출마를 한다고 대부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선출직 공직자들의 그 발전에 그 열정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모아지고 어, 하면 좋을 텐데 약간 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당, 어, 당이 다르고 무소속이고 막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내년 지방선거를 통해서 이러한 좀 시민들이 평가를 할 것이고, 어, 이러한 선출직 공직자들의 그런 역량이 시 발전에 조금 더 집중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방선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 지방선거를 앞두고서 이런 갈등들이 더 증폭되는 측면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뭐 당 내외에서도 이제 경선을 준비하는 제 후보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럴 개연성도 있습니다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답은, 기준은 시민의 눈높이라고 봅니다.
아, 예.
시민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어떤 후보를 추천하고 또 지지를 받아야 될지 그런 것들을 잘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치권에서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방금 이제 시민 눈높이, 시민 입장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협력과 좀 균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어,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할까요?
네. 네, 결국은 어, 협력과 균형이 필요하고요. 우리 지역 광양 같은 경우도 사실은 무소속 시장이었습니다. 지난번 선거에서.
네네.
물론 제가 당선되고 나서 어, 입당을 시키기도 했습니다만 단체장의 역할과 의회의 역할이 서로 다릅니다.
예, 그랬죠.
그래서 공통의 방향을 향해서 가되 어, 좀 더 견제를 통해서 더 보완되고 단단해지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사전에 어, 어떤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면밀하게 당정 협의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협의 조정해 나가고 보완해 나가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민주당 어, 그 후보가 어, 단체장에 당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 정인화 시장 민주당 입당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아, 의원님께서 그 얘기를 먼저 꺼내셨기에 지금 노관규 시장 같은 경우 무소속으로 계신데 혹시 뭐 민주당에 입당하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까?
네. 그것에 대해서는 지금 뭐 제가 아는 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무소속이고, 그리고 또 무소속 후보가 당에 입당을 하려고 하면은 동의도 있어야 됩니다.
네. 어.
그런 차원에 대해서는 뭐 전혀 이야기 듣거나 그런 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아, 그렇군요. 네. 이 대변인까지 맡고 계신데 의원님께서 앞으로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싶은 의정활동 계획 있으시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결국은 먹고 사는 문제에 우리 지역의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앞으로 어떻게 좀 더 나은 여건에서, 그리고 우리 지역은 특히나 지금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제조업의 그 조금 어려운 그 여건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제조업 경쟁력이 확보될 수 있도록 에이아이 전환이라든가 그런 사회적 기술적 장벽을 잘 극복해가는 것, 결합시켜가는 것, 그러한 노력을 해가려고 합니다.
네네.
우리 지역민들이 에, 지역 경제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잘 살펴가겠습니다.
제조업과 관련된 부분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제조업 에이아이 뭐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외에 혹시 또 지역 현안과 관련해가지고 의원님께서 좀 관심을 두고 계신 부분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어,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우선에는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제가 이제 산자위 소속이었기 때문에 철강산업 살리는 문제라든가 이러한 것들에 좀 관심을 집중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예를 들면은 너무나 고령화되어 있는 그러한 마을들 보면은 어, 굉장히 어려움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러한 주거 형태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노인 친화형 어, 주거와 생활 시스템으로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간절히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 갖고 어, 노년이 조금 더 편안하고 존중받고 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좀 변화를 이끌어보고 싶습니다.
네. 그 앞서 말씀하셨던 철강산업 지원 특별법 여야 의원 백여섯 명이 공동 발의를 했는데 이 법 향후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 일정도 좀 궁금한데요.
네.
짧게 말씀해 주시죠.
일정은 그 뭐 저희가 산자위에서 다루어지게 될 거고요. 정기국회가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백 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여기 때도 아마 상정해서 이게 시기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논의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심사 과정을 거치게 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짧게 삼십 초 정도 말씀해 주시죠.
네, 올해 유난히도 더위가 더 심한 것 같습니다. 더운 날씨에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그리고 순천광양 곡성구례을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으로서 제 소임에 정말 충실하겠습니다. 많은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대변인 권향엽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